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개인적으로 다들 기념일들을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생일, 또 혹은 부부가 되신 분들은 결혼 기념일을 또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또 혹은 자녀들의 다들 생일들은 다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뿐 아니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회갑을 맞고 또 칠순을 맞고 그러면서 각각의 기념일들을 다들 지키고 또 함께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념일들을 함께 하는 이유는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함께 하면서 평화를 빌어주고 축복해주며 함께하는 이런 행복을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있습니다. 마치 그것은 신앙 안에도 있습니다. 신앙은 어떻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부활의 날을 주시면서 그 부활의 날을 기념하라고 사람들에게 주일이라고 하는 이 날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주의 날을, 부활하신 그 주의 날을 기념하면서 우리는 주일을 지키죠. 그뿐입니까? 우리는 절기를 지키면서 오늘과 같이 절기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갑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 기념하는 그날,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과 더 깊이 있게 교제하며 친밀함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신앙이 그분이 원하시는 만큼 점점 점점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기념하며 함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맥추감사절로 우리는 지키고 있습니다. 이 맥추감사절을 통하여 여러분의 신앙이 더욱 성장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주님과 더 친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맥추감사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맥추감사절이란 보리와 밀을 첫 수확하여서 드렸던 일들을, 그 날들을 기억하면서 드리는 절기입니다. 오늘은 그 의미를 성경적으로 찾아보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찾아보며 우리에게 신앙에 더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오늘 맥추감사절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한번 봅시다.
오늘 15절에 보면 맥추감사절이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출발은 바로 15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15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무교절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어다. 아멘. 이 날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월절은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날입니다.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의 종되었던 사람들이 애굽으로부터 독립한 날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종이었던 사람들이 풀려난 날입니다. 신앙적으로 보면 그들이 애굽 왕을 섬겼던 그 일들 속에서 이제 유일하신 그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결정하며 신앙의 출발이 시작된 날입니다. 이 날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맥추절은 유월절이 지난 다음 50일이 지난 다음에 지켜지는 날 절기였습니다. 50일. 구약 성경에 보면 이 50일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때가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월절에 출애굽을 하고 그들이 함께 모여서 홍해를 건너고 그 홍해를 건너면서 하루 이틀 사흘 50일이 지났을 때 그들은 시내산에 다다랐습니다. 그리고 그 시내산에 다다랐던 그날이 바로 50일째였는데 하나님은 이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이 십계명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종되었던 사람들, 파라오의 말을 듣고 파라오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고 그들의 모든 명령을 따랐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약과 그 기준을 따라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에요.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받으면서 주님, 저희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 서원의 십계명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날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들은 아마도 유월절의 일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구원 경영과 그들을 향하신 사명과 그들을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됐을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가 함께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했던 날이 바로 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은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50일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또 중요한 날이기도 하죠. 신약에서도 이 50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제입니까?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이후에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으로 너희가 인치심을 받을 것이다. 성령이 임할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이 임한 날이 바로 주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50일째 되던 날에 이 성령이 임하게 된 사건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이 50일은 굉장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유월절을 지나서 50일이 되는 이 날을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했고 또는 칠칠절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언제 이 맥추절을 처음 드렸을까요? 그들은 40년이 지난 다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맥추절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맥추절을 드린 날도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40년이 지났는데 그들이 이곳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어땠을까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누가 이들에게 씨앗을 줄 수 있을까요? 누가 이들에게 농사의 비법을 가르쳐 주었겠습니까? 누가 이들에게 어떤 방법을 가르쳐 줬겠어요? 그들은 40년 동안 광야에 있으면서 한 번도 한 번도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고 메추라기를 주시면서 늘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았던 일용할 양식으로 그들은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갔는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만나가 멈춰선 것이에요. 그들은 일용할 양식에 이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어떻게 우리의 삶에 이 일용할 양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농사를 짓게 되고 씨앗을 뿌리게 되고 수확을 얻는 일들을 통해서 그 놀라운 감사의 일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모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 가나안 땅에 보내신 이유와 사명을 알게 되었고, 또 그들을 언제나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사건을 보게 되면서 이 홍해를 건넜던 이스라엘처럼 가나안에 올라올 때도 요단강을 건너면서 이 요단강을 건널 뿐 아니라 그들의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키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그들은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나와서 첫 번째 맥추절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맥추절은 바로 그들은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있는 순간이고 예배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몇 가지의 의미를 주시고 계십니다. 맥추절을 지킨 사람들에게 이들을 정말 축복하고 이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말씀과 권위로 이들을 격려하면서 사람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맥추절을 지켰던 이 사람들, 가나안 땅에서 처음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어떤 축복을 주셨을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신앙의 성숙입니다. 신앙의 성숙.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 40년을 지나면서 그들은 그 어떤 것도 자신 스스로 할 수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아니, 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되었습니다. 광야, 사막에 무엇을 뿌려서 그 씨앗에 새싹이 올라올 수 있습니까? 무엇을 심어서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늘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매일을 40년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 이틀을 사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40년을 그렇게 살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그것이 자신의 삶이 되고 습관이 되고 세계관이 됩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다 누군가가 주어야지만이 살아가고, 누군가 주어야지만이 행동하고, 누군가 주어야지만이 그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주고, 하나님께서 바로 받은 그 은혜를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생각하게 하면서 이제는 너희가 짓고 수고하고 얻어진 이 곡식들을 보아라. 너희는 너무나 대단한 일을 했다라고 그들은 격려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통해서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성숙한 신앙으로 자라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 때는 모든 것을 받아먹고 또 그 은혜가 은혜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 어린아이의 특징입니다. 이것을 신앙인의 영적 어린아이는 언제나 감사와 은혜만을 받고 있고 어떤 것도 행하지 않는 것이 바로 바로 신앙의 영적 아이입니다. 그들은 예배에 와서 감격과 감동과 말씀을 받는 것에 연연하고 거기에 모든 것을 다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신앙에 성숙한 사람, 영적 아비와 영적 어미와 같은 사람들은 자녀들을 먹이기 위해, 자녀들을 입히기 위해, 자녀들을 살리기 위해 자기가 행동하고 자기가 보호하며 자기가 그 일을 뭔가 해내는 것이 바로 신앙의 영적 어미와 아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신앙의 영적 아비와 어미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받고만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향해서 믿음으로 발걸음을 떼기를 원하셨고, 그들이 이스라엘에 있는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과 족속과 싸우기를 원하셨고, 무서워하는 것들을 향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서 그 땅을 정복해 나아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신앙의 어미, 신앙의 아버지는, 성숙한 사람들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발걸음을 떼는 사람들입니다. 이와 같이 그들의 정체성을 알고 이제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부름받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 땅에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이 가나안 사람들과 같이 그 땅에 주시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 늘 예배하는 자리에 은혜만 생각하고 예배하는 자리가 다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지금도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이 오랜 시간에 거해고 교회를 몇 년 다녔다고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에 성숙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에 성숙된 사람은 걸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모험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예배, 이 맥추 감사절을 드리는 이 첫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자급자족하는 신앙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살았던 모든 생활과 신앙을 청산하고 새롭게 드리는 일들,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들, 헌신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 열매 얼마나 귀했을까요? 얼마나 귀했을까요? 얼마나 예쁘고 탐스럽고 행복했을까요? 말할 수 없는 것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가 처음 농사지어서 얻었던 이 첫 열매입니다. 모두가 다 내가 품고 내가 다 먹어도 아깝지 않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께서 첫 열매를 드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첫 열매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언제나 광야 생활에는 불평하고 없습니다, 없습니다 했다는데, 여러분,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없지만 이 놀라운 것이, 이 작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풍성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드릴 수 있는 믿음, 마음, 행동이 됐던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서 하나님께 받은 그 열매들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혜가 그렇고 은총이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와 재능이 있습니다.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려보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주신 직업의 일들을 통해서 달란트를 가지고 정말 많은 재정을 얻고 월급을 받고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을 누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들은 어느 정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이 첫 열매를 가지고 나아갔던 사람들은 그때 너무나 감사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지혜와 혹은 명석함과 혹은 동작과 혹은 힘과 여러 가지를 통해서 잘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들 중에는 그렇지 못한 연로하고 힘이 없고 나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가 다 함께 이 열매를 짓기 위해 도와주었습니다. 함께 했습니다. 함께 공동으로 이 모든 것들을 거둬들였습니다.
그 모든 것에 감사가 서로 안에 있으면서 서로를 더 격려하고 이 예배 때 너무나 감사하다고 서로 말하고 축복하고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는 일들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 맥추절을 통해서 예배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뿐 아니라 서로에게 도와줬던 그 감사의 은혜를, 감사의 기쁨을 서로 나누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받은 은혜도 감사하고 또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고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고 심방을 받았다면 누군가에게 늘 함께 격려하고 위로하는 이 예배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감사의 은혜와 우리에게 함께하는 그 은혜를 동일하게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신앙의 풍성한 성숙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감사절을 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시험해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훈련하기를 원하셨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지 혹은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시내산에서 50일째 되는 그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고 자기가 습득하고 자기가 준행하고 또 그 일들을 그 안에서 늘 훈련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그 모든 말씀들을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야만 했습니다. 신명기서 28장 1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씀 안에 머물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신앙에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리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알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쓰는 것입니다. 마음을 쓰기 시작할 때 사람들은 알아요. 그 말을 들을 때 사람들은 어떤 말인지 알아요.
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가나안 사람에게 점점 점점 알리게 되었습니다. 또 그들 가운데 그런 일들을 보고 하나님께 나왔던 사람들도 있죠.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훈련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테스트해보라고, 시험해보라고. 누가복음 6장 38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예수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받는 것, 내가 추수한 것을 모두 다 나만을 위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달란트와 모든 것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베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도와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선교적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산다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은 뭐라고 합니까? 더 넘치도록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매번처럼 내 것, 내 소유, 내 것으로 많은 것을 담고 소유하고 저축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거기에 있지 않고 쓰고 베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갈 때 그 뜻을 하나님께서 더 사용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더 봅니다. 바나바와 같은 사람입니다. 바나바가 그 위로자처럼 그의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와서 얼마를 교회에 헌금하고 또 그 헌금했던 것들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위로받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도움을 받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선교의 역할로 사용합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지금 나아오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에 무엇을 훈련하고 계십니까? 그것의 첫 번째는 재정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들의 중심이 그 가치, 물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지금 나왔다라면 하나님은 그 가치를 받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왔을 때 그저 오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이 예배의 잔으로 나왔습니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시간, 우리의 건강, 우리의 물질, 우리의 달란트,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헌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가운데 드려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더 견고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한번 시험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드려지는 이 한 시간, 우리가 드려지는 이 헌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예상의 재정들을 하나님께 드려봅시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의 길을 여신지 여러분 한번 점검해 봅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더 풍성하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백성이 세상을 향해서 선교하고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나게 하는데 왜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가만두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첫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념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월절을 통해 그들에게 주셨던 구원의 은총, 사망에서 생명으로 살아났던 그 구원의 은총, 종으로부터 자유로 찾아왔던 그 구원의 은총, 세상에 속했던 사람들이 하나님께 속하는 그 구원의 은총을 기념하기를 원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그 기념의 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이 맥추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구인가를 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일 뿐 아니라 그분의 사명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사명을 가슴에만 품지 말고 이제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배우고 마음에 새길 뿐 아니라 우리의 인생 속에, 삶의 현장 속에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축복을 받고 어떻게 번성하며 어떻게 하나님의 그 어려움 속에서 그들을 보호하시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의 통로이고 선교의 통로이며 하늘과 이 땅의 그 은혜를 잇는 귀한 통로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